사진이 다 같이 모여서 진짜 좋은 가족이네요.
빠라밤. 안녕하세요. 전 지안입니다. 오늘 뭘 소개할 거냐면 파이리의
왜냐하면 곡에서는 채영 양의 어떤 어린 감성을 보여줄 수 있는 곡들을 기가 막히게 고르셨고요.
진화형. 제가 이거 그린 거예요.
또 춤에서는 또 반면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족들이 아주 음악가족, 재능이 가족, 사랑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벌써 준비가 돼 있는 가족.
제가 그린 것입니다. 그래서 자른 것이죠. 파이리의 진화는 바로 뭘까요? 여러분도 맞춰보세요.
대단한 생각이 드네요.
3초까지 세겠습니다. 1,
수고하셨어요.
1, 2, 3. 정답은
저는 가수가 꿈이었던 적이 없어요.
리자드입니다.
대학교 2학년 때 술이 완전히 취해가지고요.
리자드,
막 클럽에서 춤추고 있다가 댄서로 뽑혀서 어떻게 하다가 저는 가수가 된
리자드. 이거요.
그 전에 제 꿈은 선생님이었어요.
리자드 진화는 1, 2, 3.
네. 누굴 가르치는 게 그렇게 좋아요. 중고등학교 때 누가 뭐 물어보면 가르치는 사람, 대답해주는 사람이 너무 힘이 되지 짜증나요.
리자몽! 리자몽은 또 하나의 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
진짜 알아들었나 다시 불러서 확인하고 막 이런.
이루고 있다가 아니라 갖고 싶어 합니다.
저희 회사에도 노래 선생님들이 있고 춤 선생님들이 있어요.
자, 리자몽의 진화는 1, 2, 3.
근데 너무 제가 가르치고 싶은 친구들이 있어요. 채영양을 보면 너무 가르치고 싶어요.
메가 진화! 포켓몬 Y에서 얻을 수 있는 거죠.
벌써부터 소개를 그건 뭐 당연한 얘기고요. 자,
얻을 수 있는 리자몽의 진화,
게 뭐냐면
메가 진화입니다.
춤은 동작은 많이 한 것 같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한 동작만 한 거랑 똑같아요.
자, 이거 뒷모습은 아무것도 안 했고요.
뭐냐면 어깨랑 골반을 동시에 아프게 해줘요.
자, 어떻습니까?
뭘 해도 사실은 이것만 한 거예요. 처음부터 끝까지. 근데 박자를 이렇게 하면서 맞춰버릇하면 나중에
자, 포켓몬 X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.
반대 열면서 추는 거라도 그렇게 해서 바꿔주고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해서 배운다면 정말 대한민국 미래가 채영 양에게 달려있다 이런 말을 저는 고 저희 신자연 3명 다 넋을 놓고 바라보고 있습니다.
아이고, 그럼 바로 누굴까요? 1, 2, 3. 띠. 잠깐만요. 이거입니다.
다음 차례 전유화 양.
이렇게 돼 있어요.
걱정돼. 나이가 어린 애들이 그리고 잔뜩 올라와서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해서 기대했는데 충격이. 노래 어린데 그 정도 하는 건 되게 잘하는 거야.
자, 끝입니다. 자, 안녕.